하는 그런 바람과 요청을 드려봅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제 회의를 마쳐야 될, 공개 회의를 마쳐야 될 시간입니다. 제가 좀 마무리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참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주말에 우리 이소선 어머니께서 돌아가신 것이 우리에게 마음에 제일 많이 와닿는 사건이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한 달도 넘었죠. 갑자기 어느 날 이제 심장이 멈춰서 한 15분간 이렇게 심장이 멈췄다가 다시 회생하시긴 했는데 이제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돌아오시지 못하고 그대로 떠나셨습니다. 이소선 어머니께서 쓰러지시기 전에 늘 하시던 말씀이 노동조합 간부들 또 정치인들이 오면 우선 노동자들이 단결해서 잘 싸워서 이겨야 되고 좋은 세상 만들어야 된다 이런 말씀을 참 많이 하셨고, 저희 정치인들을 만나실 때에도 어떻게든 힘을 모아서 단결해서 잘해라 이렇게 늘 말씀하시곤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노동자의 단결 또 진보정치의 단결이 잘 이루어져서 더 좋은 세상을 만드는 것을 보시지 못하고 이렇게 노동자들의 기본권이 탄압받고 노동자들의 생존이 위협받고 그리고 좋은 세상을 만들려고 하는 사람들이 아직 단결하지 못한 이런 상황에서 떠나시게 해서 굉장히 송구스럽고 죄송합니다. 이 빈소에서 이제 몇 사람들이 조문을 가서 소주를 나누면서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주고받았습니다. 어떤 분들은 어느 신부님께서 이소선 어머니께서는 꼭 천당에 천국에 가셨을 거니까 걱정하지 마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말을 들은 어떤 분이 다시는 못 뵐지도 모른다. 다시 뵈려면 우리가 천국에 가야 되는데 그러려면 정말 잘해야 되겠다. 이제 그런 이야기들을 또 농반 진반 나누기도 했습니다만 이런 것들이 우리가 가져야 될 마음의 자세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당원 여러분과 함께 이소선 어머니께서 좋은 곳에 가셔서 천국에 가셔서 사랑하는 아드님 만나시고 노동이 고통이 아닌 기쁨인 그런 곳에서 잘 지내시기를, 평안하시기를 함께 기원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오늘 향후 당진로에 관한 보고들이 좀 있었습니다만 어제 진보신당 당대회의 결과 정말 안타깝고 아쉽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한 정당의 진로, 당의 운명은 당원들 스스로 결정할 권한이 있고 그 권한을 행사해야 된다, 행사해야 한다, 행사할 수 있어야 한다, 이런 원칙에 비추어 보면 이것은 또한 진보신당 대의원들, 당원들의 뜻을 대의하는 대의원들의 선택인 것이고 이 선택의 결과는 또 그대로 우리가 현실로 인정하고 또 기본적으로 존중할 수밖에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당도 향후에 어떤 선택을 하게 되든 하지 않든 또 그 선택의 내용이 무엇이든 간에 우리 당헌이 규정하고 있는 당원민주주의, 참여민주주의의 원리에 따라서 우리 당의 진로를 결정하는 날이 올 것으로 생각하고 또 우리 당도 이런 당원의 권리를 최대한 전적으로 존중하는 가운데 당의 진로를 개척해 나가게 될 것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지난 7월 10일 중앙위원회, 우리 당 중앙위원회의 결의는 여전히 유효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진보 양당의 통합을 전제로 국민참여당의 통합을 추진하기로 논의하기로 했던, 진지하게 논의하기로 했던 이 잠정합의문, 이 진보신당에서 부결됨으로써 이 합의문의 현실적 의미는 거의 사라졌다는 관측이 지배적입니다. 그러나 진보통합, 그러니까 새로운 대중적인 진보정당, 국민의 삶의 개선에 실제로 기여할 수 있고 많은 국민들의 이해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정당을 만들어야 한다는 우리 당 중앙위원회의 결의의 근본 취지는 여전히 살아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기존 정당들의 통합은 통합 그 자체가 목적이라기보다는 이런 새로운 좋은, 더 좋은 대중적 진보 정당을 건설하기 위한 방도로서 제기되었던 것이기 때문에 비록 민주노동당과 진보신당 그리고 국민참여당이 아주 이쁘게 아주 통합하고 그리고 새로운 시민사회 세력과 개인들의 참여를 폭넓게 받아서 그런 정당을 건설하고자 했던 우리들의 소망은 일단 좌절되었다고 받아들입니다. 그러나 그런 방도, 그런 완전하게 우리가 상상했던 그런 것은 아니라 할지라도 우리의 목적의식, 목표 이런 것들이 타당하고 정당하다면 또 변화된 정세에 맞추어서 또 이 목표는 계속해서 추진해 나가는 것이 옳다고 생각합니다.
지난번 7월 10일 중앙위원회 때 제가 회의를 마무리하면서 우리 당은 그날의 결의와 더불어서 아주 불확실한 미래 속으로 스스로 걸어 들어가는 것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바 있습니다. 그 불확실한 미래의 한 형태가 어제 진보신당 당대회 결정으로 현실화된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는 중앙위원회를 다시 열어야 할 것입니다. 지금 7월 9일 추석 연휴 전에 중앙위원회를 열기로 상임중앙위원회에서 결정하고, 9월 8일입니다. 예, 제가 죄송합니다. 9월 8일 저녁에 중앙위원회를 열기로 상임중앙위원회가 결정을 했고, 정치정세와 상황이 너무 유동적이기 때문에 안건을 성안할 권한은 최고위원회에 위임을 해둔 상태입니다. 그런데 지금 어제 진보신당 당대회에서 일어난 일들, 그 이후 상황에서 이 중앙위원회를 그대로 열 수 있을지, 안건을 어떻게 성안해야 할지 이런 것들을 판단하기에는 현재 이 시점의 상황이 너무나 유동적입니다. 진보신당 당대회 이후 진보통합에 함께하려는 모든 행위 주체들, 정치 주체들의 대응 방침 이런 것들이 아직 확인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저희가 9월 7일, 9월 8일 중앙위원회를 어떻게 할 것인지 문제를 우리 최고위원회가 계속 오늘 논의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저희가 오후에 또는 저녁에 상황을 봐서 최고위원회를 속개해서 비공개 회의로 논의를 하고 그 결과를 당원 동지 여러분께, 시민 여러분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우리가 중앙위원회를 어떻게 열어나갈 것인지를 최고위원회에서 논의할 때 우리 최고위원회의 기본적인 태도는, 자세는 지난 7월 10일의 중앙위원회의 결정에 담겨 있었던 우리들의 뜻, 이것을 기본으로 하고 그리고 그 뜻을 어떻게 구현해 나갈 것인지를 방도를 찾아나가는 관점에서 다른 주체들과 대화하고 그분들의 의견도 들어보고 또 우리의 의견도 개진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진보통합에 참여하기로, 새로운 대중진보정당의 길로 가기로 이렇게 결심했을 때 우리들의 목표, 단기적으로는 2012년 권력교체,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는 한국 정치의 혁신, 정당의 혁신, 이런 목표들은 여전히 유효하고 타당하기 때문에 이 목표를 계속해서 추진한다는 관점에서 모든 문제를 논의해 나가겠다는 약속을 당원 여러분께 드립니다. 우리 당 역시 이런 우여곡절과 여러 가지 토론 이런 것들을 거쳐서 우리 당의 진로를 결정하게 될 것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당원 동지 여러분 주변 시민들의 의견을 잘 살펴주시고 또 우리 당원들끼리 많은 의견을 나누시고 그리고 당 지도부의 논의 결과를 좀 보고받으시고 지켜보시고 차분하게 향후 당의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함께 해나갔으면 하는 부탁 말씀 올립니다. 예, 이것으로 제66차 최고위원회의를 종료합니다.